24번 정답. 그거 확실해? 다혜 너 지금 뒷문제들 한참 풀다가 다시 24번으로 돌아왔어. 그치? 이게 만약 실전 수능이었고 이게 첫 문제였으면 다혜 너는 시작부터 엉킨 거야. 이거 봐. 맥박도 완전 엉켰잖아. 심장이 거짓말 못해. 시험이라는 게 뭐야? 앞으로 치고 나가는 거야. 그 흐름을, 그 리듬을 잃지 못하면 완전 꽝이야. 나는 다혜가 이 시험을 문제로 다 틀리든 말든 관심 없어. 어떻게 우리 다혜가 이 시험을 치고 나가느냐, 어떻게 장악하느냐, 거기만 관심 있다? 그러니까 이번엔 잘할 수 있지?